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주쌤입니다. 저 오늘은 프로쇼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쇼 기초 강의가 몇 강 올라갔죠? 참고하시고요. 제가 프로쇼에서 장점이 있다 그랬죠. 장점은 이 사진 슬라이드 기능은 최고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영상 기능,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 기능이 있어서 다른 영상에서 만들지 못한 애니메이션 기능을 여기서 멋지게 연출할 수 있다고 늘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단점이 있죠. 단점이 뭔가요? <laughs> 예, 영어로 나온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렇죠? 이 한글로 됐으면 참 좋을 건데 영어로 돼 있는 게 단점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여러분 여기서 한글 지원이 안 되죠. 예, 우리가 영상을 만들다가 영상 중간에 어떤 프레임 안에서 슬라이드 안에서 글을 써야 되는데, 한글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 한글이 지원이 안 되니까 영상을 만들고 나서 프레임을 계산하고, 그리고 여러분 사용하는 파워디렉터, 베가스, 프리미어 가서 여러분 영상을 거기서 글을 집어넣고 완성을 시켜서 렌더링을 여러분 우리가 시켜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버전에서 여러분 필터 기능이 들어왔죠. 필터 기능 안에서 여러분이 이제 여기다 한글을 사용할 수 있는 타이틀을 사용할 수 있는 Motion Filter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지원 안 되지만은 이 포토샵이나 또 일러스트 또는 파워포인트, 거기에서 여러분 PNG 파일을, PNG 글자를 만들어 들어온다면은 여러분 글자가 한글 글자 효과가 멋있게 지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걸 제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가 저 유튜브 들어오면은, 제가 유튜브 들어오면 여러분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봄에 기분 좋은 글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거 잠시 클릭해 보고 조금 이제 감상 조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조금 넘길게요. 여기서 여러분 글자 효과 보이죠? 예, 글자 효과를 제가 프로쇼에서 필터로 사용했었습니다. 보셨나요?
예, 이렇게 움직이는 거. 예, 여기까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프로쇼에서 뭐 영상을 만들어서 그 프레임 계산을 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가서 글자를 넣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 저도 참 불편할 때가 있어요. 긴 글 넣는 건 괜찮은데 짧은 프레임에서 어떤 제목 같은 걸 강조하고 싶을 때는 상당히 조금, 예, 좀 애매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 필터 기능을 이용하면은 여러분 아주 멋지게 글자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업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여러분, 자, 오늘 자료를 여러분 다운받으신 분들은, 예, 자료를 다운받으신 분들은, 자, 예, 우리 진주쌤 컴교실 들어오시면 된다 그랬죠? 여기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자, 프로쇼, 예, 여기 프로쇼, 예, 자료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자료를 이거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자료를 다운받으시고, 저는 글을 다운받기 위해서 좋은 글 자료방으로 가겠습니다. 글을 저장하기 위해서 쭉 내려서, 여기, 자, 이 글을 가져올게요. 이 글을 여러분 다른 글 쓰셔도 됩니다. 저는 이 글을 복사해 놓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고, 자, 저는 메모장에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글을 조금 편집을 하고 이렇게 들어올게요. 이렇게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들어올게요. 내려놓고, 자, 포토샵 버전은 저는 CS5든지 CC든지 어느 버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파워포인트가 쉬우신 분들은 거기서 PNG 파일 만드셔도 되고, 일러스트에서도 만드셔도 되고, 편할 대로 글자를 예쁘게 만들어 오면 됩니다. 저는 포토샵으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 누르고 새로 만들기를 할게요. 새로 만들기 하고 크기는 1500에 844, 예, 우리 16대 9 비율로 가겠습니다. 그래 놓고 해상도 72 들어갈게요. 그래 놓고 제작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지시면은, 자, 글을 제가 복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 복사할까요? 자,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 왼쪽에 T를 클릭하죠. 글자를 쓰기 위해서 T 클릭하고, 예, 클릭한 다음에 여러분 위에 있는 글꼴 있죠? 글꼴. 여기서 글꼴을 여러분, 여기서 하셔도 되고, 창 누르면 문자를 클릭하면은 오른쪽에 문자 패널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글자 크기는 제가 한 80 정도, 80이 없죠. 직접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80 정도 쓰시고, 예, 글꼴은 둥근 헤드라인으로 할게요.
둥근 헤드라인 좀 통통한 글꼴 쓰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글자 색은 빨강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들어갈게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다 클릭을 하고 컨트롤 V 하면 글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왔죠? 자, 이동 도구 가서 이 정도 할게요. 조금 더 크게 할까요? 예, 조금 더 크게 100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조금 더 크게 할게요. 이 정도 하고 중간에 저는 놓겠습니다. 중간에 놓고, 자, 먼저는 FX로 갈게요. FX 가서 그림자 효과 들어가겠습니다. 그림자 효과 들어와서 여러분 불투명도 기본은 75죠. 그리고 배경색의 기본색은 검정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고 각도는 저는 120도로 가고, 자, 거리는 10, 스프레드는 5, 크기는 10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획으로 갈게요. 획을 클릭해서 여러분 색상은 흰색으로 가고, 자, 크기는 여러분 5 정도 가겠습니다. 3 아니면 5를 쓰면 될 것 같고, 예, 우리 획은 기준은 위치는 바깥쪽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이래 놓고 확인 누르면 되겠네요. 그러면 다 됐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 배경을 감추면 이렇게 PNG가 됩니다. 배경 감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일 누르고, 자, 저장을 할게요. 저장을 해서, 예, 방을 지정하고, 자, 이름은 제가 글 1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파일 형식은 제가 여기서 PNG로 들어갈게요. PNG 클릭하고 이렇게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확인을 눌렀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자, 그리고 제가 아래쪽에 프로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할게요. 자, 처음에 사진을 이 아래쪽을 제가 슬라이드라 그랬죠. 슬라이드. 슬라이드를 만들 때는 위에 Add Blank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Add Blank를 누르면 빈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시간은 저는 한 10초 정도 들어갈게요. 10초. 여러분 10초 꼭 10초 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오늘 10초로 가겠습니다. 그래 놓고 더블 클릭하고, 더블 클릭하면 슬라이드 이렇게 편집으로 들어오죠. 여기서 사진을 불러올 때는 기억나시죠? 제가 기초 강의에서 레이어에서 플러스 Add를 누르면 된다 그랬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 진달래 4번 사진을 불러올까요? 아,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러왔네요. 불러왔죠. 그런 다음에 좀 전에 제가 저장했던 이 글자 PNG 파일을 불러와야죠. 자, 이렇게 플러스 누르고, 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클릭해서 열기 누릅니다. 예, 됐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중간에 여기 필터가 하나 만들어져 있죠. 일로 오겠습니다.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오른쪽 아래에 Motion Filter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Fly In이 들어오겠죠. 이거 fly in은 뭔가 들어오는 효과네요. 그리고 normal이 있고 그 다음에 Fly Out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글이 들어오는 효과고, 여기는 글자를 우리가 글자가 들어와서 또는 글자를 갖다가 본 화면에서 어떻게 흐르게 할 거냐, 어떻게 보여주게 할 거냐, 우리가 글을, 그게 우리 normal일 것 같고요. Fly out은 나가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느 걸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먼저는 Fly In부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미리 보여지는 효과가 하나씩 보는 거고, 오른쪽에 브라우저라고 있죠. 얘를 클릭하면 여러분 여러 개가 fly in 효과가 전체가 이렇게 보여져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여러분 blur죠. Blur를 클릭하면 여러분 약간 이렇게 나오죠. 흐리게 했다가 선명해지는 효과 Blur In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내려가 보면 또 여기 bounce라고 있네요. Bounce는 여러분 뭐 통통 튀다 그런 말이죠. 이렇게 괜찮죠. 통통. 이건 통통 튀는데 여러분 fast라고 하네요. 빨리 튀네요. 밑에 거 클릭해 볼까요? 좀 천천히 튀죠. 여러분 이런 부분을 여러분 연출을, 글자 연출을 할 때 사진도 이게 됩니다. 사진도 돼요. 그래서 이런 걸 클릭을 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그 슬라이드 짧은 시간 안에 제목을 할 때, 강조할 때, 또 어떤 뭐 여러분 그 어떤 연출을 할 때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bounce in, 이건 왼쪽에서, 이건 오른쪽, 여기도 왼쪽이네. 왼쪽에 천천히. 이건 오른쪽 빨리, 오른쪽 늦게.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한 번씩 이렇게 눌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클릭. 여러분 이건 door swing이네요. 스윙은 흔들다 그런 뜻이죠. 흔들다. 그렇죠? 이건 아래쪽에서 흔들다 그랬네요. 여기는 여기 door swing in bottom이네요. Back, 배경에서 이렇게 아래쪽에서 쭉 in, 안으로 들어오면서 효과를 준다 그런 뜻이죠. 이거 여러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거요. 이거 클릭하면 여러분 효과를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 되죠. 이렇게요. 클릭. 괜찮죠? 이렇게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나씩 여러분 클릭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elastic이죠. Elastic은 여러분 원래 고무줄란 뜻이죠. 탄력이 있게 뭐 통통 튀는 거. 여러분 horizontal은 가로로 통통 튀다. Elastic 그런 말이고, 여러분 elastic in vertical이죠. 이거 세로로 튀겠네요. 괜찮죠. 자, 그래 놓고 아래쪽에 나오면 fade 효과죠. Fade에서 그렇죠. 여기는 tall.
Tall. Fly in 안으로 들어오면서 뭔가 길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효과를 주는 거, fade 효과. 여러분 반대겠죠? 이거 wide 옆에서 이렇게 쫙 들어오는 거. 이거 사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건 newspaper 해가지고 들어온 효과. Clockwise는 뭔가 여러분 이렇게 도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이건 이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원래 clockwise라고 하는 건데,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클릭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반대쪽으로 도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건 pulse, pulse in이네요. 이게 펄스라는 건 원래 맥박, 파동이란 뜻이죠. 뭔가, 예, 그렇죠? 튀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강조할 때. 이것도 pulse in horizontal, 그 다음에 pulse in vertical, 세로로 통통통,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오면 spin. Spin은 뭔가 회전하는 거죠. 예, 빨리 도는 거고 이건 천천히 도는 거네요. 오, 예, 그렇습니다. 이거 하나씩 하나씩 처음이니까 제가 설명을 조금 해드리는데, 예, 이것도요. 예, 가로로, 예, 가로로 또는 아래 내려오니까 세로로 이렇게, 그렇죠? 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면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들어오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pivot이라고 그러죠. Pivot은 원래는 이게 회전축이란 뜻입니다. 회전축을 어디에 둔다? Bottom에 둔다. 아래쪽에 둔다. 아래쪽에 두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도 그렇게 되네요. 원래 이제 pull이 FUL은 당기다 그런 말이죠. 당기다, 당기다. 당겨주는 듯 하면서 아래쪽에서 막 당기는 거죠. 이렇게요. 예, 그래서 pivot, 예, left 왼쪽을 기준으로 회전축을 두면서 이렇게 흔들어 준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 해봤나요? 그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클릭, 클릭. 이건 위에서 재밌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위스트가 나오네요. 트위스트는 원래 춤추다 그 말이죠. 비틀다 또는 왜곡하다 그런 뜻인데 이렇게 horizontal은 가로축으로 기준으로 흔들어 주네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거 zoom in zoom out은 알죠? 예, 이거요. 이렇게 하면 제가 fly in은 다 설명 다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를 선택해 볼까요? Fly in 해보고 fly out은 같겠죠. 예, 그죠? 아웃은 나가는 효과, fly in은 들어온 효과니까 여러분 클릭해 가지고 여러분 두 개를 같이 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 해볼까요? 자, fly in에서 저는 여기서 zoom in으로 들어올게요. 이렇게요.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fly out 하나 들어갔고요. Fly out은 제가 여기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없어지게 아웃으로. 자, 그리고 적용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OK 누르고 제가 이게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 자, 예, zoom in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가는 것은 아까 bounce를 했던가요? 자, 이건 보여주는 효과고, 오, 괜찮죠? 예, 그래서 이 제목을, 예, 긴 글, 긴 글도 여러분 여기 이따 좀 보여드릴게요. 괜찮은데 이렇게 여러분 제목을 어떤 걸 한 슬라이드 안에서 글을 강조할 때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효과 부분이 시간이 제가 많이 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필터에서, 예, zoom fly in, fly out 이렇게 효과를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나는 이제 효과 안 쓸래 그러면은, 예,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는 브라우저에서 맨 위로 올라가시면 여러분 여기요, No Filter를 누르면 효과가 없어집니다. 적용할게요. 맨 아래쪽도 Fly Out도 마찬가지네요. 클릭하고, 자, 여기 맨 위로 올라와서 No Filter 누르면 이렇게 적용하면은 필터 효과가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Normal 들어가 볼게요. Normal도 여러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브라우저 클릭해 볼까요? 자, 브라우저 클릭하면 여러분 여기 애니메이션 shake라고 그러죠. 예, 악수하다 그런 말이니까 이거 움직이다, 떨다, 흔들다 그런 말이죠. 자, 클릭하면 여러분 이렇게요, 흔들흔들 해주죠. 괜찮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예, 그 다음에 이거 blink라고 있네요. Blink가 원래 여러분 눈 깜빡깜빡 하는 걸 blink라고, 오, 그러죠. 깜빡깜빡하네요. <laughs> 예, 이런 부분이 여러분 blink 부분인데, 이것도 여러분 글 연출, 이건 여러분 본문을 기준입니다. Fly in, fly out이 아니고 본문을 기준해서 이렇게 해줄 때. 자, 여러분 여기서 candle은 여러분 우리가 촛불 효과죠. 좀 빠르게 움직이고 이건 조금 천천히 움직이고. 여러분 이것도 괜찮아요. Color shift는, 예, 색깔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 괜찮죠. 본문 효과 괜찮은 겁니다. 이거 door swing 부분은 여러분 이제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제가 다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쭉 간데, 근데 여러분 괜찮은 기능 중에서 제가 추천하는 많은 기능은 뭐 다 괜찮은데, 여러분 아까 pull이 뭐죠? Pull이 당기다 그 말이죠. 당긴다, 그죠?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당겨줍니다. 그죠? 그리 위에서 아래로 슬라이드로 싹 내려가면서 없어지는 거. 그리고 여기는 왼쪽에서 괜찮죠. 이건 오른쪽에서, 그죠? 여기서는 여러분 위로 이렇게 위로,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본문에서 글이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갈 때 마스크 줄 때 이거 마스크 줘놓고 이 글자 올리면 그냥 싹 올라가죠. 마스크 안에서 나올 때 그건 또 따로 정리할 건데, 여러분 이 부분하고 pull Pan up이죠. Pan이 원래 냄비란 뜻이죠. 그러니까 어느 영역 안에서 그 안에서 전체를 올리는 기능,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쭉 내려오면 여러분 또 하나 여러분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쭉 내려오면 여러 가지 기능이 쭉 있죠. 네, 있습니다. 여기서 그런데 여러분 여기 이 쿼터란 말이 있네요. 쿼터는 어떤 한 1분기를 쿼터라고 하는 건데 쿼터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봤나요? 상당히 부드럽죠. 이거 여기서 추천하고 싶은 부분은 여기 quarter pan down이나 quarter pan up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느 분기, 어느 어떤 그 구간에서 그 반복을 해주는데 자연스러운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apply 시키고, 자, 여기서 OK 누른 다음에 다시 제가 포토샵으로 와서 제가 글자를 조금 긴 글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긴 글 하나 넣어 볼게요. 컨트롤 C 누르고, 자, 여기다가 컨트롤 A, 컨트롤 V 하면 글이 긴 글이 들어옵니다. 이렇게요. 많이 들어갔죠? 오, 너무 크니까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됐네요. 이걸 저장하도록 할게요. 파일 누르고 다른 분 저장해서 제가 여기 PNG로 들어갑니다. PNG로 해서 글 2라고 저장할게요. 글 2라고 저장합니다. 저장하고요. 자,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러분 여기 들어와서 자, 1번 슬라이드 더블 클릭해서 이 글을 바꿀 때는 여러분 오른쪽에 브라우저에서 바꿔치기 하면 됩니다. 글을 바꿀 때는 브라우저. 제가 1, 2강에서 설명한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서 자, 긴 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죠? 이건 여러분 아까 제가 normal에서 아까 첫 번째는 제가 시간이 조금 가서 설명할게요. 이게 full pan up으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제가 조금만 더 줘볼게요. 15초 정도 주고, 자, 글이 기니까 OK를 누르고 스페이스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글 올라가는 효과가 괜찮지요. 아주 부드럽게. 여러분 이걸 주려면은 프레임을 줘야 돼요. 1번 프레임, 2번 프레임 줘서 글을 올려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여러분 필터에서 이렇게 올리자고 말입니다. 이게 있고 다시 더블 클릭해서 아까 쿼터 부분이 있다 그랬죠. 쿼터 부분. 자, 이거를 클릭해서 여러분 여기 쭉 내려서 쿼터, 예, quarter pan up, 예, 여기죠. 클릭해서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OK 눌러볼까요? 자, 그럼 누르면 여러분 괜찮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차이점은 전체로 올릴 거냐, 부분적으로 올리면서 글이 없어질 거냐, 그런 차이점인데 두 개의 효과는 여러분 우리가 본문에서 글을 사용할 때, 마스크에서 사용할 때 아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예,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 오늘 제가 여기 필터 부분, 예, Motion Filter 부분, 자, 글이 들어오는 효과, 본문 효과 또는 글자 나가는 효과를 정리했고, 다음에 여러분 왼쪽 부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